근데요, 굳이 말이죠. 다섯 분만으로 충분히 멋지고 아름다운 화성이 나온데도 불구하고 음. 영상을 쓰신 이유는 그래, 그래. 제가 아는 그 이유인가요?
제가 네, 바로 그것입니다.
그거예요?
<laughs> 아, 저희가 다섯 명이서 하는 것보다 좀 더 많은 화음과 풍성한 소리를 만들고 싶어서 우리 같은 사람 열 명으로 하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다가 이렇게 시도를 하게 됐어요.
사람을 쓰면 인건비가 들거든요.
그렇다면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 문득 그 생각 들지 않습니까? 이제 대놓고 한 번 더 듣고 싶다. 네. 집중적으로 뭐 그런 생각이 듭니까?
네.
잠시만, 그거 뭐 하는 거예요, 그거는?
아, 예.
첫음을 그걸 하면 그게 그 소리 바로 나가요?
잡아야죠.
그게 지금 A인가요? A 키?
내가 볼 때 B 마이너 아니에요? B 마이너?
예, 예, 예.
A 아니었어요. A 아니에요. B, B 마이너, B 마이너, B 마이너, B under, B under, 마이너 다시 한번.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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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shoot for the stars. If it feels like and aim for my heart. If you feel like and take me away, you make it okay. I swear I'll be here. And it goes like this. Takes me by the tongue and I know you. Kiss me till you're drunk and I show you with the moves like Jagger. I've got the moves like Jagger. I've got the moves, moves like Jagger.
아, 다 있어.
블락비 본인 노래 가지고 간단하게 돼요?
저희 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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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리듬으로.
네.
어, 지금 목소리 딱 풀었어요.
벌써 벌써.
힙합, 블락비.
I'm very, very good.
I'm very, very good.
아, 안 되겠다. 야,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어려워요.
아, 안 되겠다.
전문으로 하는 그래서 저희가.
어때, 어때? 아, 아.
우리 그룹 다이아의 프로필을 우리 변기수 씨가 아주 맛깔나게 큰 웃음 세 방 빵빵 터뜨리면서 예, 소개를 해 주시겠습니다.
자, 일당백 아카펠라 그룹 다이아에 대해 잠깐 소개해드리자면요. 자, 이천이 년 그룹을 결성했습니다. 그때 뭐 난리가 났었죠. 월드컵이 어, 정말 성황리에 개최가 되던 그 시기에 다이아도 좋은 응원을 하다가 만나서 다섯 분이 이렇게 해서 의기투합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올해로 벌써 데뷔 십 년 차고요. 대중적이고 즐거운 아카펠라라는 모토 아래 각종 티비, 라디오, 광고 음악뿐만 아니라 대학로에서 삼백 회가 넘는 정기 공연으로 탄탄한 실력을 쌓아온 국내 최고의 실력파 아카펠라 그룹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아니 그러니까 들어보니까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활동을 하신 것 같기는 한데 사실은 또 여기서 뵀는데 얼굴이 익숙지가 않습니다.
네.
어떤 이유로 스타킹, 그것도 키워주세요라는 코너를 통해서 이렇게 도전하시게 된 건지.
그런 얼굴 없는 그룹으로 십 년을 활동을 했는데 저희 그룹이 아직 부족한 탓도 있겠지만 아카펠라라는 음악 자체가 대한민국에서 굉장히 안 알려진 음악이 아닌가. 그 아카펠라에 대한 저변이 좀 많이 약했던 게 좀 저희, 저희로서 좀 안타까운 이유였고요. 그래서 그 아카펠라를 좀 대중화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십 년 동안 계속 노력을 해왔고 오늘 스타킹 이 무대가 저희 데뷔 무대라고 생각하고 큰 각오를 하고 나왔습니다.
네. 사실 이렇게 겸손하게 말씀을 해주고 계시지만 우리가 들어보면 상당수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히트곡 이미 알고 계실 거예요.
어?
들려드릴까요?
예.
삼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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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천
이야.
이 노래 알아요. 그때랑 유명한 햄버거집에 그 씨엠송이었잖아요.
그렇죠.
네. 출연료는 삼천 원인가요?
아, 삼천 원.
아니 질문을 할 때 프로나 출연자나 좀 여러모로 다 도움되는 질문을 좀 해주세요.
아니 웃으려고 마음을 먹어봤어요. 보면 웃기다.
다시 한번 해주세요. 다시 한번 저희가 한번 해드릴게요, 리액션을.
그래, 한번 해주세요.
네, 다시 한번.
그러면 출연료가 삼천 원인가요? 삼천 원인가요?
사실 여기 단돈 오백 원으로 각종 행사를 섭외 가능한 팀이 있습니다.
오.
최고의 가수 광희하고 기수하고 저희가 팀을 하나 만들었습니다.